아, 보인다.
야, 아,
두 마리 같은데? 어디서 그렇게 만난 거야, 너희?
기절.
나이스.
이 번 기절이야.
가자.
아, 존나 완전
가자, 가자.
나 힐해야 돼.
셋이 옹기종기 쳐맞아가지고 전에. 에 근데 쟤도 존나 우리 성광 한 명한테만 딱 박았으면 죽었을 텐데.
아, 나는 뺐어.
나 정면 그냥, 나 정면 꼬라박, 정면 꼬라박는다, 그냥 집 안에다가.
쏘다 뺐어.
아,
박아버리려고?
버려, 일 층 보였다, 일 층 보였어, 일 층.
층이었던 거.
이 층 올라간다.
어?
여기, 여기, 여기.
아, 이거 너무 쓰레기다.
여기 삼 층, 삼 층, 삼 층.
핑 던진다. 두 마리인 것 같은데.
정면 나 삼 층 폭할 거야.
비어있다, 비어있다. 같이 올라갈 사람. 아, 씨발.
아이, 총 못 쳐가지고.
못 간다, 얘.
아, 씨발네.
끝났어, 끝났어.
어?
어?
엥?
어?
저것도 뭐야, 씨발. 바로 보러 간다.
죽이러 와봐요. 죽어.
어, 뒤졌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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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졌다.
어, 뒤졌는데.
어.
살리기 실패했네, 아주. 무슨 뜻다.
정규 저기서 못 살리겠, 저, 정규 저기서 못 살리겠는데, 여러분? <laughs>
박아, 빨리.
아니, 근데 지금 끝났으니까 쟤네도 갈 거 아니야.
근데 우리가 총 싸우는데 낸, 낸, 낸거 알 거 아니야.
또 온다?
어, 먼저 가, 먼저 가.
어.
힐템 좀 챙기느라고.
얘네 일 팀이 없는데? <laughs>
일단 없을 텐데.
나 일단, 나 일단 오사칠 있어, 오사칠.
나 영일이었을 텐데. 그럼 찬엽이 형이 들은 차 소리는 뭐야?
얘네 일- 아니, 뭐, 내가 잘못 들었을 수도 있.
피씨방 옮긴 거야?
아 씨발 블루치 안 먹었네.
아, 병신아.
아, 진짜 개병.
<laughs> 아, 씨. 아, 실화냐.
이 이러면 사 번에서 살려야 되잖아.
아 씨발 에이펙스인 줄 알았네. 아
아, 또라이 새끼인가, 이거.
에이펙스도 시체는 먹어야 되지 않냐?
아니 에이펙스는 그냥 살려준다고.
와.
어. 당당히 살린다고 해서 막혔더니, 씨발.
아니 나는 윤동현이 반대편에 서 있길래 저기서 안 되지 않나 그 생각하고 있었는데. 아니 근데 왜 엠 십육이 내 시체 엠포였는데?
그때는 그냥 아예 안 봤음.
이 쓰레기 새끼 이거.
어? 자녀병 앞에 차 지나갔어.
씨발.
뭐, 에?
자기야?
어, 자살했는데 이거? 여기 사람은
아, 지랄한다.
인근에 있긴 해, 사 번.
나 쳤다야.
여기 박는다, 한 팀.
아, 나 어이가 없네. 야, 나 왜 날아갔냐?
바꿔 싸워.
몰라? 일단 박았어, 얘는.
위 안 쏜다 그냥.
어, 위에 박았어, 위에 박았어. 아래 아니고 위에 박았어.
아, 박았다 쟤네.
나 바로 터치.
어?
아, 아, 나 왜 날아갔냐고.
아이.
차를 박았는데, 나 갑자기 튕겨나 나갔어.
너무 빨리 눌린 거 아니야?
차를. 아니, 아니. 나 받고 나서 누른 거야. 차 받고 나서. 근데, 근데 앞으로 날아갔어.
형 총 뭐였어?
나 배를 풀파.
이 새끼 엠십육.
아, 치크패드 없다. 치크패드 없다.
야, 야, 지금이야. 가자.
아이, 씨발, 뭐.
사 번 끌려와?
들어올 때마다 씨발 한 명씩 살려야 돼.
이십 초 남았는데? 먼저 살리는 거.
아니, 일단 너 어차피 그냥 하는 게 나아. 살려 놔야 하고.
저기 셋이다. 여기 셋이야. 일평집 하나, 랜턴 뒤 하나, 바위 뒤 하나.
아.
아, 나 들어고 들어고 칠 거야.
되게 맞으면 안 되지.
파츠 없어, 파츠 없어서.
나 에이케이야. 팔, 팔, 아, 이 집회도 없긴 한데, 형이 안
어. 왜? 너 돈?
일평, 일평집 카고팔.
어?
어.
에이케이 삼백 쏘나 드라구노프 삼백 쏘나 그게 좋을 것 같아. 인정?
일평 쪽 세 마리거든. 하나 카고팔이고. 쟤 넘어가려고 연막 간다.
나 연막 가서
하나 기절. 연막 기절이야.
아, 에바 안 돼?
바위뒤로 살리러 들어갔어.
네. 어, 로우 라인 능선 쓰.
한 일반 애들은 근데 지르지 않을까?
일평집 뒤에 하나. 쟤 차 없어.
차 없어. 야, 씨.
일 번 머리 깠어.
자리야. 이건
하나 더, 일 번 하나 더. 쟤도 머리 깠어. 세 마리인데 한 마리 안 보이네. 아, 다 저기 있네.
아유.
전에 뚝배기 한 명 더 날려, 한 명 더 날려.
하나 다시 기절이야.
하나 연막으로 뛰었는데.
어, 뛰는 거 봤어.
여기 핑 오른쪽. 더 뛴다.
주방 하나.
능선 들어가서
아파트가 어디
일 번 뛰었다.
학교 애들도 근데. 근데 지금
일 번 한 마리 연막 뒤 넘어갔어.
이번 한 명 포도알이.
음.
오른방에
쟤네 끝났다.
동규야 가려면 아 여기 여기 여기.
사 번에서 안으로 들어갔거든. 어? 여기 기절. 사 번 기절.
다 빼라, 다 빼라, 다 빼라.
아예 없다. 너
그래서 아까요.
안에 들어가 있는 거야.
아, 누가 연막으로 내 방 가려줘. 개꿀.
아까랑
어, 확인했어.
구상 좀 주세요. 저 파밍해야겠다.
취해서 술탄, 아, 잡은 거야?
어, 저 파밍해도 돼.
될것 같아.
어, 어, 안 나올 것 같은데.
오배 남으면 말 좀. 일단 하나.
그래, 들고 갈게. 하나 들고. 아, 누가 있는데.
뭐야, 미친년들이.
내가 터치하러 갈게. 내가 터치하러 갈게.
어, 씨발, 너.
어차피 템 먹어도.
아, 그래.
여기 안 맞지?
안 맞아, 안 맞아.
해야 돼. 야, 나왔다, 나왔다. 사 번.
어어어, 씨발. 쟤 하나 기절.
나 잡은 애 기절이야. 사 번이 기절이야, 사 번. 먼저 살리는 거 같아.
아,
둘 다 툭다야.
나 힐템 아예 없다. 구상 하나 뿌려줘.
나 뿌렸어.
오른쪽 해야 되겠는데.
응, 해야 돼. 사 번이 기절이거든.
내리가 소리 안다.
아, 드링컨이 있어. 드링컨이
나와 있어. 담벼락, 담벼락.
여기 확인했어, 봤어.
기절, 담벼락 기절.
어, 확인했어. 또 있을 거야, 이거. 연막 끝에, 연막 끝에.
아, 터치돼.
연막이.
연막 끝 기절. 연막, 라스트.
오른쪽이야, 오른쪽, 오른쪽. 아니야, 오른쪽이 죽은 거야.
라스트 세 마리. 어, 오른쪽 죽었어, 오른쪽 죽었어.
나 일 번, 나 일 가는 중.
연막에.
하나 기절, 하나 기절, 하나 기절. 연막 하나 기절. 둘 기절, 둘 기절.
뛰는 거 두 명밖에 안 보였다. 나 더 이상 어딘지 몰라.
연막 안에, 연막 안에, 연막 안에 있어. 연막 안에, 연막 안에, 연막 안에.
확인하. 연막 묶어줄게, 기다려봐.
끝났어, 끝났어. 오, 씨.
술탄이 네 개였.
이걸 이겼어? <laughs> 오, 씨발.
강령?
강령술에도 진짜.
강령술 개질이네. <laughs>